안녕하세요. kk 패밀리입니다. 네, 오늘 마술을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절대 안 빠지는 구슬이 있죠? 제대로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구슬이 있습니다. 그쵸? 구슬이 있고요. 여기 뭐 생각보다 이거 커요. 이렇게 칩니다. 근데 이 구슬을 여기 안에다 넣고 그래서 조금 닫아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봉지를 닫아줍니다. 그 뒤 제 손에 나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! <laughs> 왜 이렇게 힘들었냐면요. 이 공이 너무 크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마법으로 빼내기가 힘들었습니다. 너무 커서요. 너무 힘을 많이 썼어요.
이어서 생각하고 했던 것 같은데?
다시 넣어드렸어요. 넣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시 했죠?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